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꿈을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외쳐보고 싶습니다. 나를 통한 하나님의 꿈을 이룹시다라고 한번 외쳐보고 싶습니다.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나를 통한, 나를 통한 하나님의 꿈을 이룹시다.
나를 통한, 나를 통한 하나님의 꿈을 이룹시다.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내 인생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까? 나는 나이가 너무 들어서요. 나는 아이들이 이렇게 장성해서요. 나는 필요가 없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오늘 나가셔도 하늘을 바라보시고요. 그 하늘에다가 한번 여러분의 꿈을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미래의 계획들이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업의 계획이 계십니까? 여러분, 성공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장래에 여러분 자녀들의 축복을 여러분 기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흥을 여러분 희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물질의 축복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이루시는 그 사업장이 바로 하나님의 기업이요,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의 가정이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땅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그래서 광복의 역사를 다시 한번 재현해 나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셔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미국 오클라호마 주립대에서 동물을 가지고 한 연구가 있습니다. 우리 동물의 지능 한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요, 15세 된 침팬지에게 수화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한 140여 개 되는 단어를 가르쳐주고요, 그것을 침팬지가 혼자서 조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쳐줬다고 합니다. 침팬지가 그렇게 배우더니요, 처음 첫 마디를 대화를 손동작으로 인간에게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이 뭔지 아십니까? Let me out. 날 좀 나가게 해줘. 그냥 날 좀 내버려둬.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이런 말씀 들으신 줄 압니다. 나에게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그래서 교회에서도 나에게 자유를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여러분 곤란하겠습니다.
그냥 날 내버려둬. Let me out. Leave me alone. 나를 좀 가만 가만 놔둬 라고 말씀하시면 여러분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신앙은 거기에서 죽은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을 듣고 헌신하고 그럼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 믿음을 점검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되는 줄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모여서 우리가 천국 공동체를 꿈꾸고 우리가 같이 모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고 그럼으로써 잘 못하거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격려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끌어주고 그런 일들을 하라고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죄가 무엇입니까? 무슨 살인을 저지르고 무슨 신문에 날 만한 큰 일을 저질러야만 그것이 죄입니까? 아니요. 성경에서는 죄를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두 가지 큰 계명이 있는데요. 그 첫째로 온 생명을 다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내 몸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죄라는 것은요, 그 순서가 바뀐 것이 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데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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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ve me alone, 관두십시오. 난 필요 없습니다. 나는 이런 일 안 해도 됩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유를 주신 예수님이 주인 되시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고기는요, 물속에서 헤엄치고 있을 때 그때가 가장 자유로운 것입니다. 그러나 물고기가 육지에 올라와서 그 육지에서 내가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한다면 아가미를 헐떡헐떡거리다가 그러다가 얼마 못 있어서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우리가 인간의 자유라고 내 마음대로 산다면, 내가 가고 싶은 곳 내가 간다고, 내가 먹고 싶은 것 내가 먹는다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자유가 아닙니다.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마음이 당연히 있어야 할 곳, 그곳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차가 레일 위를 달릴 때 그 기차가 온전히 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배는 물 위에 떠 있을 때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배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새가 날개짓을 하면서 하늘을 날 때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서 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닭처럼 맨날 땅만 바라보고 그렇게 다니는 때에 우리는 그것을 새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우리는 그것을 독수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의 심령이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우리의 심령이 어디에 있어야 정말 진정한 자유를 누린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심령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머무는 시간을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일주일에 얼마나 교회에 계십니까? 여러분, 일주일에 얼마나 예수님의 이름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계십니까? 하루에 몇 번 계십니까? 내게 24시간, 일주일에 7일, 그리고 1년 365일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는데 과연 나는 몇 분의 1을 하나님께 시간의 십일조로 드리고 있습니까? 그리고 나는 얼마나 주님께 헌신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반면에 나는 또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인생의 고민을 통하여서 세상과 염려와 부정적인 일에 몰두하고 있습니까? 정말 내가 가진 걱정, 근심, 그 모든 것 다 주님께 내려놓으시고 이제는 예수님께로 돌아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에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인 나라, 그 아들의 나라가 이 세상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아들의 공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온 세상이 약한 자에게 속했지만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예수님께서 핏값으로 세우신 그런 장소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화광 감리교회. 교회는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의 몸을 찢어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렇게 그 핏값으로 세운 그런 곳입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 아들의 나라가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아들의 나라에 들어오시면 여러분의 모든 죄가 사해졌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는 돌아와서 그 하나님 나라 아들 나라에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바로 오늘 우리에게 새 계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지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라고 새 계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새 계명이 바로 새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근심의 노예가 되지 말고, 일의 노예가 되지 말고, 탐욕의 노예가 되지 말고, 걱정의 노예가 되지 말고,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자유하며 사랑하며 새 시대를 누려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종노릇하며 참된 자유를 누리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진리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자유로워질 수 있는 진리, 그것은 바로 우리가 바로 새 시대에 새 사명으로 새 자유를 누리고 사는 일입니다. 진리를 모르고 세상의 마귀의 궤휼에 빠져서 세상 사람들을 살지만, 우리는 이곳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이곳에서 천국 공동체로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